피자, 족발, 닭발 <laughs> 이런 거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서 온 24살 양조이입니다.
조이 씨, 이번에 자취를 시작하면서 식단 관리는 폭망하셨다고 들었는데 정말인가요?
네, 그러니까 남들은 자취하면 잘 안 챙겨 먹는다는데 전 왜 이렇게 먹을 걸 맨날 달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사연을 보고 바로 문제점을 찾아냈습니다. 야식을 그렇게 많이 드신다면서요.
또 제가 아침을 잘 안 챙겨 먹는 편이고 점심도 그냥 학교에서 대충 때우다 보니까 이제 야식 시켜서 맥주 한잔하고 자는 게 제 유일한 <laughs> 낙이거든요.
조이 씨는 주로 어떤 메뉴를 시켜 드세요?
뭐 치킨이나 피자, 족발, 닭발 <laughs> 이런 거요.
야식의 가장 큰 문제가 이런 고칼로리 식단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인스턴트나 당이 많은 음식들을 피해서 위나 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근데 아무래도 힘든데 이제 과제까지 폭탄인 날은 짜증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야식을 계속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일을 하고 힘들거나 짜증이 날 때 매운 떡볶이가 생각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오히려 그런 음식들은 속시림을 불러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먹고 나면 속만 쓰리고 건강만 나빠지는 것 같아요.
네, 어렵겠지만 식단 관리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아침 식사부터 고구마나 달걀 같은 간편식을 챙겨 먹어보시고 점심때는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면서 학업과 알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도록 에너지 보충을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밥 잘 챙겨 먹고 싶긴 한데 아침엔 5분이라도 더 자고 싶고 집엔 또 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저한텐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균형 잡힌 식사라고 해서 꼭 밥을 챙겨 먹어야 한다는 부담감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식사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고 휴대도 간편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마이밀핏이라는 제품인데요. 칼로리는 낮지만 용량이 커서 포만감이 풍부하답니다. 그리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고루 들어있어서 바쁜 아침이나 늦은 저녁, 야식이 생각날 때 대신 먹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있어요?
제가 택배 보내드렸는데 혹시 받아보셨나요?
네, 받았어요.
지금 바로 같이 한번 먹어봐요.
오, 진짜 맛있는데? <laughs> 이제 야식 대신 이거 먹으면서 식단 관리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앞으로는 식사 거르지 말고 마이밀핏 챙겨 드시면서 야식 배달 딱 끊을 수 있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Dingo.